어쩌면은 공재는 계속 실험하는 사람이었고, 화원들이나 주로 그 당시에 화단에 활동하던 그림을 팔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은 그 실험의 결과를 가져와서 대중들에게 소개시켜 줄 만큼의 형식으로 발전시키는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그림 미인도입니다. 이 그림은 간송미술관에서 가지고 있는 그림이고요. 비단에 채색으로 올린 그림이고 신준복이라는 화가의 그림입니다. 이 그림에서 동양의 회화가 선에 의해서 그려지는 그림이다. 우리가 선묘라고 하면은 제일 언뜻 떠오르는 게 현대인들에게는 뭐죠? 선묘. 물론 이제 스케치는 선묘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스케치를 완성했는 결과물로 보지는 않으니까 선묘라고 하면은 만화죠, 만화. 그러니까 20세기의 만화 그냥 선으로 돼 있었다. 지금의 만화는 선묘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지만은 20세기의 만화는 선으로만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화에서 나오는 선묘는 사실은 볼륨감이 크게 있지는 않습니다. 대단히 평면적이고 날카롭게 표현되어 있어서 서양의 회화는 채색으로 면의 색칠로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풍만한 양감이 잘 표현되어 있고, 동양 회화는 선묘로 되어 있어서 양감은 비교적 덩어리감은 적게 나는. 근데 이제 이 그림을 보면은 선묘로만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복스러운 느낌, 오동통한 뭐 그런 느낌, 잘 표현되어 있는 선묘다. 별것 아닌 것 같은 그냥 선 몇 개에 의해서도 아, 저렇게 품위 있게 그려질 수 있겠구나라는 게 그림에 나타나는 모습이고요. 요 미인도는 앞서 봤던 윤두서가 살았던 녹우당에서 보관하고 있는, 거기에서 발견된 미인도입니다. 비슷하죠? 비슷한 사람의 옷 복장에 비슷한 구도에, 신준복의 미인도는 그냥 두 손을 앞구름 쪽에 이렇게 손이 가 있는 좀 다소곳한 표현 반면에 녹우당의 미인도는 두 손이 가체에 얹어져 있는 뭔가 행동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이 그림의 가체는 이것보다 훨씬 더 크죠. 무거워서 좀 버거워 보이기도 하고, 또 요 미인도는 일본에서 발견된 조선의 미인도입니다. 누가 그렸는지는 알 수 없는 그림이고요. 지금 도쿄 박물관에 있는 요 자세는 보면은 뭐 이런 진배 비슷한데 옷 모양이나 치마의 모양, 저고리 길이 이런 걸 보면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유행으로 따지면은 저 길이가 얼마가 되느냐에 따라서 시대가 구분이 되어지니까 그림이 그려진 시대는 거의 비슷한 시대에 그려졌다. 아무래도 이 유행이 이루어졌던 시기는 신준복이가 한참 활동하던 19세기 초반쯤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19세기 초반에 이런 그림들이 그려졌고, 시대별로 보면은 요게 아마 제일 마지막 뒤쪽일 것 같다. 근대로 넘어오면은 요런 포즈의 그림들이 미인도가 조금 조금 더 많아집니다. 초기일수록 조용히 있고 뒤로 갈수록 약간 동작이 조금 더 다이나믹해지고 요염해지는 동작으로 표현되어지는데요. 어쨌든 세 그림 다 굉장히 잘 그려진 그림이죠. 그래서 오늘은 두 그림은 그냥 아, 이런 것도 있다라고 보고 옆에 있는 중간에 있는 미인도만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신윤복이 화제로 적어놨는 칠언시, 여기 내용이 있습니다. 가슴에 그득 서린 1만 가지 봄기운을 담아 붓꽃으로 능히 인물의 참모습을 나타냈다. 1만 가지 봄기운이라는 거는 이 여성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의 이 여성이 가지고 있는 그 상태, 그 느낌, 그 여인이 풍기는 뭐 어떤 기운, 이미지 이런 걸 이야기하는 거고, 뒤에 거는 그린 사람의 지금 상태 이야기하는데, 이거를 해석을 해야 되는 시잖아요. 어떤 사람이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약간씩의 차이가 나는데, 저는 저걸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은 아니어서 몇 가지 해석을 가지고 <laughs> 와봤습니다. 비슷비슷한 표현이긴 한데 약간씩은 다르죠. 느낌, 뉘앙스가. 가슴 속에 서린 만가지 춘정, 이게 이제 그냥 봄기운이라고 하는 것과 춘정이라는 표현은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약간 이거는 그냥 좀 차분한, 그러면은 춘정이라는 건 약간 성적인 관능 뭐 이런 느낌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을 거고요. 여긴 또 작은 가슴에 만가지 춘정을 붓꽃으로 어찌 담아내었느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각자 조금씩 다르게 해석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글의 의미는 그렇고, 이 그림을 그린 신윤복이 그림을 그릴 때의 마음 상태가 글로서 부과해서 표현해놨다. 그림에 조선시대에는 그림에 글이 들어가는 게 이 시대쯤 와야 그림 속에 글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전에는 우리가 시서화 일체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은 조선 후기 18세기 이전의 그림에는 그 내용이 그림이 없습니다. 거의. 그림 속에 화제가 들어가 있고 그게 그림과 일체가 돼야 되고 이런 그림들이 별로 나타나지 않아요. 근데 이제 18세기 후반 19세기가 되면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아마도 중인들이 그림을 그리면서 그림 속에 양반의 생활 방식, 그림을 대하는 방식 이런 것들을 녹여내기 위해서 시를 그림 속에 바로 넣어서 표현하지 않았나. 그래서 뭐 이게 산수화든 인물화든 그림 속에 시가 들어있는 거는 19세기에 대체적으로 많고요. 18세기 이전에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많지 않아요. 그림 그린 사람이 써놓은 거 말고 그림을 본 사람이 써놓은 거는 꽤 있어요.
이 그림을 본 사람이 나는 어떻게 어떻게 봤다, 이렇게 써놓은 일종의 화찬이죠. 화찬은 그림 속에 쓰여져 있는데 본인이 그림을 그리면서 그 그리는 이유, 연유, 마음을 적어 놓는 시는 그렇게 많지 않다. 여기 보면은 보통의 앞에서 봤던 미인도나 인물화들보다는 훨씬 더 정갈하고 세밀하게 그렸다는 게, 여기 보면은 귀밑 머리, 목덜미에 있는 이런 머리카락들까지 아주 곱게 세세하게 잘 그려져 있어요. 가채도 보면은 보통은 그냥 검은 덩어리처럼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 또 실제로 머리카락처럼 아주 곱게 정갈하게 잘 만들어서 올려져 있고, 눈은 이게 이제 통상적으로 동양회화에서 눈 그리는 방법이죠. 저게 사실은 아까 윤두세의 눈은 동양회화에서 그린 눈이 아니에요. 그게 눈을 그렇게 그리지 않았어. 우리 요 눈 안에 눈 안쪽에 있는 요 약간 동그란 요 굴곡이 있잖아요. 그런 게 그 그림에서 잘 안 그려졌었단 말이에요. 원래 그 화전에 나오는 그림 그리는 눈을 그리는 방식, 윗선 아래선을 그냥 가볍게 연결되어져서 눈꼬리의 느낌, 눈 전체에 이게 날카로운지 부드러운지 아래로 처졌는지 위로 올랐는지 그런 정도의 느낌만 그렸는데, 그렇게 가볍게 그렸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눈 하나만 떼놓고 보면 좀 이상하잖아요. 이상한데 코도 마찬가지, 입도 마찬가지, 다 조금씩 이상해. 조금씩 이상한데 합쳐졌는 모양은 별로 안 이상해. 이게 참 묘하다, 그런 느낌이 드는. 이 가채는 꽤 무겁잖아요. 가벼워도 3kg, 무거운 건 한 10kg 정도 나간다니까. 3kg만 해도 머리에 얹어서 다니면은 엄청날 텐데, 이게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애초에는 가채는 궁에서만 썼겠죠. 공식 행사를 하거나 결혼을 하거나 뭐 하여튼 큰 일을 할 때 왕비? 뭐 이런 궁에 그 높은 사람들이 머리 위에 이렇게 관처럼 서던 거였는데, 이게 이제 민간에 내려와서 이걸 올려서 있는 모습이 멋있게 보이기 시작한 게 민간에서 특히나 기녀들이 유행을 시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신윤복의 풍속화 보면은 그냥 동네 안악들도 가채를 다 하고 있잖아요. 이걸 그냥 빨래터에 가서 막 가채 떼갖고 빨고 얹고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모두가 다 하는 걸로 되어버린 거예요. 10kg 된다 이게 너무 무거워서 이게 목 디스크 걸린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이게 나라에서 못하게 금지를 시켰다는데, 그래도 나라에서 못하게 한다고 이제 민간에서 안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없어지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오래 걸렸다. 궁에서는 뭐 바로 이제 공무원들이나 궁녀들은 이거를 못하게 했으니까 바로 이제 안 됐겠지만은, 영조는 임금도 오래 했지만은 뭐하게 한 것도 참 많아요, 그죠? 뭐 뻑하면 술도 못 먹게 했고, 뭐 이런 것도 못하게 하고, 뭘 못하게 하고, 뭐 소고기도 못 먹는 뭐 소고기 금지령 뭐 이런 것도 내리고, 아마 본인이 고기 잘 안 먹고 그러니까 고기 먹는 거 하지 마라 할 수도 있고. 다음, 이 시대에 유행하던 윗저고리, 깃이랑 고름, 그리고 소매 깃, 요런 데에 각기 색을 부과해서, 이제 이 시대 이전에는 그냥 갈색 옷이 많았겠죠. 그러다가 저고리가 짧아지면서 점점 점점 화려해지고 색을 넣은 것이 많아지고 색저고리들이 많아지는 시대가 된 거죠. 이렇게 많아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조선시대에는 민간에서 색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사회가 아니었어요, 사실은. 어떤 어떤 색은 금지. 예컨대 왕의 옷에 쓰이는 색은 민간에서 아무도 못 입게 돼 있었죠. 당연히 중국의 황제가 쓰는 색깔도 우리나라에서 못 쓰게 돼 있었고, 벼슬 아치들이 급수에 따라서 정성의 색깔, 뭐 1품에서 3품까지의 색깔, 뭐 하급관리 색깔, 이렇게 옷의 색깔을 다 달리해서 품계에 따라서 색을 달리 사용을 하게끔 했고, 거기에서 주로 고급 관료들이나 왕족들이 쓰는 색깔들은 민간에서 거의 쓰지 못하게, 쓰려고 하더라도 염료가 비싸서 그런 고운 옷은 입기 어렵겠죠. 이제 그렇게 지내왔음에도 불구하고 조선 후기 19세기가 되면은 돈이 많아지는 중인들이, 상민들이 생기는 거죠. 16세기까지만 해도 노비가 전체 인구의 한 반 정도 됐다고 하는데, 점점 점점 노비 숫자가 줄잖아요. 줄어서 이 시대가 되면은 노비의 숫자가 한 10%, 15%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노비였던 사람들 내지는 중인이었던 상민이었던 사람들의 신분 변화가 점점 많이 일어나고, 19세기 말 되면은 그 양반이 대부분이고 중인 이하는 소수인 사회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돈으로 신분을 살 수 있는 사회가 되었고, 거기 가기까지의 이런 하면 안 되는 것을 민간에서 유행시켜서 하게 하는 시대가 바로 18세기 말에서 19세기 초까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윤복의 풍속화에 나오는 평민 보통 기녀는 하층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옷들이 굉장히 화려하게 그려져 있는 거죠. 이제 이렇게 세 개가 서로 다 다른 색깔로 꾸며진 것을 뭐 삼회장 저고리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은 귀족들이 입는 저고리였었다. 근데 이제 민간에서도 특히나 돈 있는 사람들 중심으로 아니면은 기녀들 중심으로 이게 유행을 하게 됐었고, 그 요 안에 보면은 이 저고리가 시대에 따라서, 근데 16세기까지는 저고리 굉장히 길어요. 이제 거의 허리 정도까지 내려오는 저고리였었고, 이게 세기별로 아마 한 세기 지남에 따라서 한 5cm, 10cm씩 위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19세기 초, 18세기 말이 되면은 요 저고리의 길이가 기장이 한 뼘 정도로 줄어드는 시기가 온 거예요. 이 시기에는 한 뼘 줄어드니까 치마하고 사이가 비잖아요. 그래서 치마하고 사이가 비는 데에는 대자라고 하는 별도의 띠를 하나 만들어서 그걸 착용을 하고 치마를 위에 입는 걸로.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는 이게 불편하니까 치마에 둘 다를 붙여서 한꺼번에 치마 한 자락에 두 개를 연결해서 한 번에 해결되게끔 그렇게 옷이 유행했던 시기. 이전 전에 가면은 속고름은 밖에 안 보이게 했을 텐데, 또 요것도 일종의 유행처럼 장식 해놓은 것처럼 안에 거는 안고름도 길게 해서 색 넣어서 밖으로 빼내는 그런 좀 멋있게 보이는 장치 뭐 이런 걸로 유행을 했다고요. 이 시기에 그러면 왜 이렇게 했을까? 이게 먼저였을까? 아니면 다른 게 먼저였을까? 옷이 이렇게 변해서 그렇게 됐을까? 아니면은 뭔 다른 이유가 있어서 <laughs> 그렇게 됐을까? 18세기가 되면은 조선에는 여성의 미의 가치가 상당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왜 중국에 발을 쩍게 하는 풍습이 있잖아요. 일부러 막 발 못 크게 똥똥 싸매고 이제 그렇게 했던 문화가 있는데, 이 시대에는 여성의 가슴이 아주 적게 보이는 게, 그게 가장 당시에 여성들끼리 유행되어졌던, 요즘 뭐 볼륨을 있게 만드는 거하고 영반대죠. 그런 문화가 있어서 대체적으로 가급적 가슴을 안 드러나게끔 하기 위해서 복식이 이렇게 변화했다는 거예요. 저고리가 길게 되면은 가슴을 따로 막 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이렇게 오히려 가슴이 드러나지는 부분을 노출을 시켜서 압박하는 형식으로, 위는 굉장히 압박해서 타이트하게 상체를 만들고, 아래쪽은 치마는 굉장히 또 품을 후하게 해서 만드는 게 이 당시에 최첨단 유행이었다. 아름다운 우리 저고리라는 책에 정리되어 있는 건데요. 16세기에는 77cm, 억수로 길잖아. 근데 여기는 77, 60, 44, 21.5.
요게 이제 18세기에서 이렇게 넘어오는데 아까 우리 그 깃 색깔 있는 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죠? 요게 이제 18세기 말에 19세기를 넘어오는 그 시기쯤에 나타나는 저고리의 유행한 저고리의 양식이라. 자, 요거는 다 출토돼 있던 유물이기 때문에 실제 원본이죠. 그 시기에 있었던. 그러니까 부장품으로 나온 옷이어서 아마도 그 유행에 따라서 옷들이 다 저렇게 변했을 거다. 치마는 이렇게 부품하게 만들기 위해서 속에 옷을 많이 입었대요. 속바지 속치마를 여러 겹 입어서 가급적 풍성하게. 19세기 유럽에 보면은 치마 엉덩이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그런 치마가 유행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그와 유사한 이런 형식의 복식이 유행을 했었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버선 입고 안에 옷이잖아요. 속옷. 속옷 양이 이렇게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아주 풍성하게 보이게끔 했고, 버선 하나를 이렇게 밖에 내서 굉장히 좀 그냥 아주 정적인 데서 약간의 이집트 벽화에 보면은 반족장 앞으로 내서 이렇게 탁 해놨는 그것처럼, 그러니까 가만히 서 있던 정면에서 약간 발을 하나 내서 약간의 변화를 주는 그것처럼, 물론 이제 완전 치마 다 가려서 안 보여도 무방한, 실제로 안 보일 가능성이 더 많겠죠. 그럼에도 그것보다는 약간의 변화를 줘서 동세를 안정되게 만들어준 버선을 그려놨는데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 버선이 사실은 이해할 수 없는, 어쩌면은 구조적으로 전혀 맞지 않는 이런 방향에 해놨다는 거예요. 이 자세에서 이렇게 발을 내는 게 실제 가능할까? 이제 요렇게 보고 있는데 발 하나는 이렇게 있는 거거든. 이렇게 완전 90도로 꺾어서 이 방향의 몸의 방향은 이렇게 있는데 왼쪽 발만 90도로 꺾어서 밖으로 이렇게 내놓은 상태예요. 근데 이게 부자연스러움을 사람을 몰랐을까? 전체적인 구조나 탄탄함이 저렇게 탄탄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데 이게 이렇게 놓이는 게 부자연스럽다, 아니면 구조적으로 맞지 않다는 거를 신윤복은 몰랐을 리 만무하겠죠. 근데 이제 이런 현상은 다른 그림에도 나타납니다. 풍속화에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람의 몸은 일로 보고 있잖아. 일로 보고 있는데 이게 구조상 요게 오른쪽 다리고 왼쪽 다리죠. 왜냐하면은 요게 뒷다리를 겹치고 있잖아요. 겹쳐서 앞에 놓여 있으니까 당연히 코가 이쪽으로 있으면 이게 오른쪽 다리고 이게 왼쪽 다리겠죠. 근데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가서 왼쪽 다리, 몸 다리는 일로 보고 있는데 상체는 이쪽으로 보고 있잖아. 다리와 상체의 방향이 전혀 다른 반대편으로 보고 있음에도 자세히 보면은 아, 그게 이상한데 그냥 보면은 별로 이상하네. 왜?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얼굴은 서로 마주 보고 있지 않은데 이 다리가 저 사람을 보는 것처럼 그려져 있어. 이 구조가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묘하게 이 두 사람의 관계의 선이 이 신발 다리의 방향과 이 사람의 몸과 이렇게 보여져서 한 방향으로 있고, 이 시선은 서로 다르게 보고 있지만은 왠지 여기서 막 이렇게 뭔가 연결되어 있는 듯한 느낌으로 보여지게 그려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거는 신윤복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서 저런 장치를 하지 않았을까. 왜? 이 시대에는 굉장히 많은 관찰이 선행되는 작업이 하던 시대였기 때문에 실제로 저렇게 얼토당토않은 모양의 구조를 가질 수 있는 원래의 기반 이런 건 아니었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김홍도의 이거는 이제 씨름도인데요. 씨름판에 구경하는 이 앞에 뒤로 제껴져 있는 사람의 손을 보면은 왼쪽 손과 오른쪽 손이 서로 뒤바뀌어 있어. 이 모양을 보면은 오른손의 모양이야. 여기는 왼손의 모양이야. 근데 마찬가지 김홍도가 지난 우리 금강산 볼 때 금강사군첩에 그려져 있는 사생했는 이력을 보면은 이렇게 일부러 그리지 않는 이상 이렇게 그려놓을 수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수를 그렸다든가 모자라서 이렇게 그렸다든가 그런 이유는 아니라는 거죠. 그런 이유일 것 같으면은 다른 데도 뭔가가 부족해서 나타난 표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다 마찬가지. 아, 저런 장치들은 저 시대 화가들이 굉장히 어찌 보면은 자기만의 독특한 표현법, 구조, 구도 이런 것들을 갖고 있었다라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신윤복의 미인도와 모나리자를 같이 이렇게 한번 놔봤는데요. 이 그림은 워낙 유명한 그림이니까 우리가 눈 뜨고 미술책이란 걸 처음 봤을 때부터 모든 사람이 보여지던 그 그림이에요. 너무너무 익숙한 그림이죠. 익숙한 그림이어서 이제는 뭐가 이상한지 봐도 뭐 그게 뭐가 더 좋은지 나쁜지 이런 거에 대한 개념이 없어 그냥 모나리자는 그냥 좋은 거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미. 자, 이 그림은 사실은 미술사적으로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실제 인물을 모델로 이렇게 여성 초상을 이 시대에 그렸다는 것도 중요한 의미고, 뒤에 있는 이 풍경이 원근법에 의해서 표현되어지는 풍경을 인물의 초상의 배경으로 넣어서 그렸다는 것도 특이할 만한 사항이고, 이 초상과 이 그림은 이 그림은 사실은 이 그림 속의 그림이죠. 초상 뒤에 놓여져 있는 벽화인 거죠. 벽화 속에 그려진 그림인데, 벽화 속에 그려진 그림이기보다는 창문 밖에 보이는 그냥 풍경처럼 느껴지도록 그려져 있어서 이 인물과 이 뒤에 있는 배경이 묘하게 하나로 묶여지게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신윤복의 미인도에서는 윤곽이 명확하잖아요. 왜? 우리는 선으로 윤곽을 구분해 줬기 때문에 명확하게 표현되어 있는 반면에 여기에는 윤곽이 흐트려진 부분이 많죠. 윤곽이 흐트려져 있는 상태에서 뒷면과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이런 표현 방법이 여기에서 어쩌면은 좀 독특하게 이 그림을 만들어주는 효과로 작용하고 있다. 제가 이렇게 비교한 이유는 늘 봐서 익숙해진 것, 좋다고 이야기하는 것, 좋지만 우리가 늘 보지 못해서 익숙하지 못한 것, 익숙하지 않으면은 좋게 느껴질 수 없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이야기를 해보기 위해서 두 그림을 비교를 해본 거고요. 만약에 어릴 때부터 이 그림이 우리들에게 계속 노출되어져서 보여졌더라면은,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미의식이라는 것, 우리는 판소리나 가락을 배우지 않아도 판소리를 듣거나 아니면 풍물 소리를 듣거나 하면은 똑같이 한국 아이들하고 유럽의 어느 나라 아이들하고 같이 딱 앉혀놓으면은 반응하는 게 다르다 하거든요. 한국 아이들은 그 가락이나 소리에 반응을 한대요. 그 유럽 아이들은 반응을 안 한대. 유전자의 힘이겠죠. 그런 것처럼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봐왔으면은 아주 편안하게 반응을 할 텐데, 그렇지 못해서 좀 낯설게 느껴지는 면이 없잖아 있다. 아까 이제 윤두서의 얼굴 윤곽이나 코 이런 데에 약간 덩어리감, 양감이 가게끔 그려지는 표현 방법은 어디서 나타났나, 이런 연구를 통해서. 자, 이거는 이제 전형적인 서양의 정물화입니다. 동양의 정물화라는 거는 이렇게 그리지 않아요. 동양의 정물화라는 게 따로 없기도 하지만은 정물화에 비견할 만한 형식의 그림은 기명절지라고 해서 그릇이나 기물, 과일, 꽃, 나무 가지 뭐 이런 것들을 한 화면에 동시에 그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는 정물화로 읽을 수 있죠. 거기에는 이렇게 그릇에 담아 놓는다든가 모아서 앞뒤를 겹치게 한다든가 하는 구도법은 쓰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그림은 그릇에 담아놨잖아. 뒤에서 숨어서 안 보이는 게 이렇게 있어. 마찬가지 그릇에 숨겨져서 안 보이는. 동양회화의 본질은 있다는 사실을 제대로 그리는 거라 했잖아요. 서양은 보이면 그리고 안 보이면 안 그려도 되는 거라고 했지만, 우리는 보이든 안 보이든 안 보이는 것도 꺼내서 보이게 그려야 됐어. 그러니까 나열해서 이렇게 배치해 놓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 보이면 보이는 대로, 숨으면 숨은 대로 그렸단 말이에요. 근데 요게 딱 그 서양의 방식이에요. 근데 뭐 나무 가지 그리는 거는 또 우리 동양의 표현 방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물 하나하나를 그리는 거는 우리 화법대로 7, 80%는 조선 화법대로 그렸고, 구도나 형식, 형태 이런 데 보면은 약간 음영을 넣는 이런 방식은 서양의 음영을 넣는 그릇의 방식을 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은 이 사람이 언제 유럽에 가서 공부를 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마도 윤두서라는 사람의 집에는 서양 정물화가 있었을 거다. 왜? 억수로 부자잖아요. 당시에 윤두서가 요즘을 치면은 가장 큰 한양에서 제일 손큰 컬렉터였다. 그러니까 그 집에는 안평대군의 집에 온갖 중국의 좋은 그림들이 다 있었다고 하듯이 윤두서의 윤선도 가문의 해남 윤씨 종손이니까 중국의 아주 귀한 그림, 좋은 그림들이 제일 많은 집 이 집이었대. 그러면은 그 당시에는 18세기 초반이면은 중국의 서양 그림들이 많이 들어와 있을 때니까, 그러니까 서양의 정물화라는 것, 이런 그림들이 아마도 중국을 통해서 이 집에도 왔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도대체 저거는 그 물감을 우리가 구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쓰는 재료를 가지고 그렇게 그려보는 그 실험을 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그릇은 조선에 없잖아요. <laughs> 그릇 자체도 없잖아요, 이런 거는. 근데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보면은 도화서 화원이나 그 인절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할 만한큼 시간적 여유나 엄두도 안 났을 텐데, 이 사람은 다양한 시도를 할 수 있을 만큼 그림에 완전 전념해서 한 20, 한 4, 5년을 그렇게 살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의 결과물이 다 쌓여서 자화상의 표현의 결과물로 나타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정면을 응시하는 그림, 굉장히 도발적인 초상이잖아요. 이런 형식이 우리나라 초상화에는 거의 없죠. 유일한 그림이기도 하고 세계적으로도 거의 유일하죠. 자화상을 이렇게 보고 그리는 이상한 화가는 잘 없으니까 대부분 약간 비틀어서 그리잖아요. 그죠? 이제 겸재정선의 해학전신첩입니다. 그러니까 전신이라는 표현 때문에 제가 올려놔봤습니다. 관동팔경, 금강산, 설악산, 관동팔경을 그린 이제 화첩인데, 그래서 왜 풍경화, 산수화의 전신이라는 표현을 썼을까? 그래서 이 전신은 훗날 이야기하는 진경이라는 의미하고도 상당히 관계가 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진경산수를 할 텐데, 이 내용은 그때 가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